여기 국가에 봉사하기 위해 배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 일하는 보람, 함께 살아가는 사회의 기쁨을 배우며 대한민국 법무 검찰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들이 이곳에서 성장합니다. 국민과 국가를 위한 책임감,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전문성, 그리고 투철한 소명을 지닌 법무검찰의 미래, 법무연수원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고도의 전문성과 역량을 갖춘 대한민국 법무검찰 공무원, 그들의 성장을 뒷받침하는 교육과 연구의 중심, 바로 법무연수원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형무관학교로 출발하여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법무부 전 공무원에 대한 교육훈련과 연구를 담당하는 종합연수기관으로 확대 개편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경기도 용인시대를 맞아 사이버 교육 개시, 지역사회를 위한 생활법률 과정 개설 등 다양한 교육과정과 이를 뒷받침하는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며 법무행정교육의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이천십오 년 충북 혁신도시로 본원이 이전하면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법무행정의 핵심 교육기관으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해도 법무연수원의 중심에는 정의, 인권, 신뢰받는 법무인재 양성이라는 교육 철학이 늘 자리잡고 있습니다. 법무연수원은 오랜 시간 축적 발전시켜온 전문적 교육체계와 인력을 기반으로 법무인재 양성에 최적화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각 직렬별 신규 임용자를 위한 실무 중심의 집합교육은 물론 재직자 대상 승진자 교육, 전문화 교육, 리더십 교육 등 정책적 필요와 현장 수요를 반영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검사교육과정은 검찰의 핵심 가치를 체화하고 각 직급과 경력에 맞춘 리더십 전문 역량 강화를 통해 국민을 위한 검찰 리더를 양성합니다. 이를 위해 신임 검사부터 검사장에 이르기까지 단계별 교육과 분야별 전문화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찰직 교육과정은 검찰 공무원의 전문성과 역량 강화를 위해 최신 법제와 수사기법을 반영한 이론 교육과 더불어 실습 사례 중심의 참여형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호직 교육과정은 범법자와 소년범들의 재범 방지와 건전한 사회복귀를 위해 보호관찰, 사회봉사, 소년비행 예방, 전자감독 등 직무 중심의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출입국 관리직 교육과정은 변화하는 국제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글로벌 전문인재 양성을 위해 출입국, 체류, 난민, 국적심사 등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정직 교육과정은 교정행정에 대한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이론교육과 교정훈련센터를 활용한 현장 실습을 병행함으로써 전문성과 현장 대응력을 갖춘 교정 공무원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삼 년부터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사이버 콘텐츠를 제공하여 교육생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법무연수원은 교육운영과 더불어 법무행정 발전을 위한 연구조사 업무를 수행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매년 발간하는 범죄백서는 형사사법 통계 및 변화 추이를 분석하여 법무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되고 있으며 법원, 국회 등 유관기관에도 제공됩니다. 또한 매년 법무정책에 대한 연구를 실시하여 교육운영 및 법무행정 개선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외훈련검사 논문을 심사하고 우수 논문을 선정하여 연구 논문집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풍부한 업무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갖춘 법무부, 검찰 및 국회, 법제처 등의 고위공무원들을 연구위원으로 임명하여 법무, 검찰에 관한 사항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법무연수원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중앙부처와 지자체, 공공기관 등 유관기관의 역량 제고와 법무행정에 대한 이해 증진을 위해 공익법무관, 신임군검사, 특별사법경찰, 국가송무담당자 등을 대상으로 전문 위탁교육을 실시하고 전국 스물다섯 개 법학전문대학원 학생들의 형사실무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한국국제협력단과 공동으로 외국 법조인 및 법무부 공무원 대상 국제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해외 유관기관과의 교류활동을 통해 우리나라의 형사사법 체계를 소개 전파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역민과 인접기관 직원을 대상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등 지역사회에도 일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법무연수원은 정의와 인권의 가치를 토대로 신뢰받는 법무인재 양성을 통해 법치행정이 뿌리내리고 K법무를 널리 전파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